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 대통령 당선인 보도에 이어 일곱 시 뉴스 제주 시작합니다. 제주도와 대선하면 떠오르는 것, 바로 이 제주 표심은 대선 풍향계란 말이죠.
그동안 제주에서 일 위 한 후보가 곧 대통령이 된다는 공식이 성립해왔는데 이 공식이 직선제 시행 이후 삼십오 년 만에 깨졌습니다. 신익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제십오 대 대선. 당시 제주도민은 김대중 당선인에게 사십 점 오칠 퍼센트의 지지를 보냈습니다. 이는 전국 득표율 사십 점 이칠 퍼센트와 거의 일치했습니다. 이회창 후보도 삼십육 점 오구 퍼센트로 전국 득표율 삼십팔 점 칠사 퍼센트와 유사했습니다. 십오 대 대선뿐만 아니라 직전 십구 대 대선까지 제주 민심은 대선 결과와 일치하면서 대선의 풍향계로 불렸습니다. 이처럼 천구백팔십칠 년 직선제 시행 이후 제주 일 등이 대통령 당선이란 공식은 한 번도 깨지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이번 대선은 달랐습니다. 개표 결과 제주에서 윤석열 당선인은 십칠만 삼천여 표를 얻어 득표율 사십이 점 육구 퍼센트를 기록했지만 이십일만 삼천여 표를 얻은 이재명 후보보다 약 십 퍼센트포인트가량 뒤졌습니다. 대선 승리를 거뒀지만 제주 득표율이 상대적인 열세를 보인 것에 대해 국민의힘은 나름 선방한 결과라고 자평했습니다.
여섯 배가 많은 그런 도의원 조직을 가지고 있고 그들이 계속적으로 지역 관리를 예, 해왔습니다. 예, 그뿐만 아니라 이제 도지사도 우리가 원희룡 지사가 이제 대선 출마를 하면서 이제 공석인 상태에서 선거를 치렀기 때문에.
특히 제주도 마흔세 개 읍면동 가운데 서귀포시 성산읍과 표선면, 대정읍 등 세 곳에서 윤석열 당선인의 지지율이 높았는데 제이 공항 사업에 대한 기대감과 영어 교육도시 등에 대한 표심이 반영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일각에선 제이 공항에 반대하는 표심이 이재명 후보로 향해 상대적으로 높게 나왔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막무가내식 개발이라든지 뭐 이런 것보다는 별로 차이는 없겠지만 본인들이 생각하기에 뭔가 다르다고 느꼈던 부분에서 의식적으로 투표를 했을 수도 있고요.
민주당 제주도당은 이번 대선 개표 결과에 대해 제주도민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 송구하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제주도민들께서 보내주신 큰 성원에 힘입어 민주당 제주도정을 반드시 이번 지방선거에서는 세울 수 있도록.
한편 이번 대선에서 제주 투표율은 칠십이 점 육 퍼센트로 전국 최저 투표율을 보였는데 지방선거 투표율은 상대적으로 높게 나오는 만큼 대선 결과가 지방선거에 미치는 영향도 주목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익환입니다.